출입국 외국인 비자 전문 더 바른 행정사 법인. 한국에는 많은 베트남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바른 행정사 법인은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생활에 필요한 행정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베트남 서류 전문 행정사, 베트남 사람 한국 비자 변경, 베트남 국제결혼 서류 전문 행정사, 베트남 자녀 입양 서류, 주한 베트남 대사관 서류 대행, 베트남 여권 발급, 갱신 신청, 한국 귀화 신청, 베트남 가족 초청, 베트남어 번역 공증, 그 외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에서 겪을 수 있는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법무부 정식 등록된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 상담전화 055-312-3213.